안녕하세요. 시영입니다. 여행하기 딱 좋았던 가을이 점차 사라져 아쉬운 11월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여행을 가면서 자동차를 타거나 운전을 하게 되면 도로 위에서 꼭 만나게 되는 그것, 단속카메라에 대해 모든 걸 알려드리려 해요. 단속카메라는 우리나라에 1990년대에 처음 도입되어 현재 전국에 7천여 대가 임무를 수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많긴 하네요. 그래도 내비게이션 덕분에 웬만한 단속 카메라는 피해 다닐 수가 있습니다. 경찰들은 그래도 단속 카메라가 있는 구간에서 적정 속도로 달리기에 사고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의 효과를 못 보는 암행 순찰차와 드론, 헬기, 구간 단속 등을 계속 늘리고 있다고 합니다. 점점 다양해지는 단속 카메라에 대해 속 시원히 알려드릴게요. 단속 카메라의 첫 번째, 단속 카메라의 1세대 고정식 카메라입니다. 1997년 처음 도입돼 전국에 7천여 대가 있고 그중 고속도로에 500여 대가 운행되고 있는 가장 흔하고 많이 접하는 단속 카메라입니다. 고정식 단속 카메라는 도로 위 두 지점에 설치된 감지 장치를 차량이 통과할 때 걸리는 시간을 측정 후 속도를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감지 장치 사이가 10m이고 도로 위의 제한 속도가 100km인 경우 두 지점 사이를 0.36초보다 빠르게 통과하면 단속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감지 장치의 오차를 감안해 위반 사실이 현저할 경우에만 기록에 남기고 차적조회를 통해 범칙금이 발부된다고 합니다. 최근엔 레이저 또는 적외선을 이용해 여러 차로를 동시에 단속하는 장비가 도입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두 번째, 이동식 단속카메라. 도로를 주행하다 보면 단속카메라 중 제일 귀찮은 것 중 하나가 이동식 단속카메라인 것 같아요. 누구나 겪어봤을 내비게이션 언니의 친절한 음성. 전방 500m 앞에 시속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내비게이션 언니의 말을 들으며 카메라 있는 위치로 가면 그 이동식 단속 카메라는 빈 깡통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빈 깡통 이동식 단속 카메라가 대부분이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속도를 다시 한번 체크하여 지나가곤 하지만 매번 깡통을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럴 때면 아, 또 속았구나 라고 혼자 탄식을 하곤 하죠.
전국적으로 이동식 단속구역은 900여 곳에 달하지만 대부분 깡통 부스이며 실제 이동식 단속카메라 장비가 있는 곳은 약 300여 대뿐이라고 합니다. 결국 3분의 2가 깡통인 거죠. 또한 300여 대 중 수리나 고장으로 사용이 안 되는 것도 꽤 있다고 합니다. 단속을 하는 경찰 측은 관리할 인력 부족과 장비 부족으로 그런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처럼 부스만 있어도 속도를 줄이는 운전자들이 대부분이기에 사고 예방 효과가 있어 빈 깡통 부스를 그냥 둔다고 하네요. 세 번째, 구간 단속카메라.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 종종 만나게 되는 구간 단속카메라. 2001년 처음 도입되어 전국에 약 60개가 운영 중인 구간 단속카메라. 구간 단속 카메라는 고정식이나 이동식에 비해 사고 예방률이 월등히 좋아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구간 단속 방식은 시작과 끝 지점의 통과 속도 및 평균 속도를 함께 측정하는 방식입니다. 이 세 가지 중 한 개만 위반하여도 적발되며 세 가지 모두 위반했을 시 세 가지 중 가장 많이 위반한 것에 대해서만 단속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구간 단속 카메라는 일정 속도를 유지함으로써 연료를 절감하고 오염물질이 적게 배출되는 데에 도움이 되지만 설치 비용이 5천만 원이라는 큰 금액이기에 예산 확보에 어려움이 있는 단점을 갖고 있다고도 합니다. 네 번째, 암행순찰차 그리고 경찰 헬기. 아무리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된 내비게이션을 장착하고 다녀도 절대로 알아낼 수 없는 암행순찰차 단속카메라입니다. 2016년 9월 처음으로 도입되어 일반 차량과 흡사하게 제작되었기에 더욱 발견하기 쉽지 않습니다. 암행 순찰차는 칼치기와 같은 난폭운전뿐만 아니라 갓길주행, 지정차로 위반 등을 곳곳에 숨어 적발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나 명절엔 통행량이 가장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시기이기에 각 고속도로에 여러 대를 투입시켜 위반 차량을 집중 단속한다고 합니다. 또한 암행 순찰차와 더불어 경찰 헬기도 투입된다고 합니다. 경찰 헬기는 600m 상공에서 번호판 식별이 가능한 고성능 카메라를 장착하고 단속을 한다고 하니 난폭, 과속 운전은 고의 접어버리고 안전운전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드론.
25m 상공에서 3천만 화소의 카메라를 장착한 드론은 2017년 추석 명절부터 정찰을 시작하였습니다. 드론은 끼어들기와 갓길 주행, 지정차로 위반 등을 집중 단속한다고 합니다. 드론이 투입되는 지점은 경부고속도로의 천안분기점, 서해안 고속도로 당진분기점, 영동고속도로의 여주분기점 등 20여 개의 혼잡 구간에서 집중 단속을 주로 한다고 합니다. 드론은 정지비행, 자유로운 이착륙 덕분에 미래형 단속 카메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제일 궁금한 정확한 속도 위반 단속 기준이 뭘까요? 일반적으로 100km인 구간을 101km로 지나가도 단속되진 않는다고 합니다. 이유는 측정기의 오차를 어느 정도 감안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경찰은 단속 실적의 딱지보다 사고 예방에 큰 비중을 두고 있기에 그렇다고 합니다. 정확한 위반의 범위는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만 간혹 보면 인터넷이나 SNS 등에 단속되는 속도를 정리한 것들이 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100% 신뢰하지 않는 편이 좋다고 합니다. 단속을 피하기 위해 속도를 줄인다는 인식보다는 안전을 위해 속도를 줄인다는 인식으로 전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뉴질랜드에 살고 있었을 때 한국의 운전 문화보다 웬만하면 양보하고 속도를 지키는 건 기본에 안전벨트는 뒷좌석까지 칼같이 지키는 것에 감탄을 하곤 했었습니다. 또한 그들의 운전 문화가 돋보였던 건 큰일이 아닌 이상 들을 수 없었던 클락션 소리와 상향등 테러, 보복운전이 거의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조금씩 양보하고 안전운전하는 즐겁고 행복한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하고 즐거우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부탁드려요. 안녕!